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드디어 자, 한 달 만에 사막맵이 다시 돌아왔어요. 우뚝 솟은 선인장이 있고요. 강물이 말랐어. 물이 말랐어요. 자, 사막맵이 한 달에 한 번씩 돌아오는데, 네, 지난번에 이어서 두 번째로 사막맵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사막맵 상점에서 새로운 또 아이템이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자, 일단 한번 가볼게요. 자, 들어왔는데 뭐 바뀐 건 없는 것 같아. 잠깐만, 오이? 자, 지금 보시면 자, 아비시니안 고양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비시니안 고양이라는 신규 펫이 새로 나왔네요. 오, 완전 귀여워. 아주 뾰족하게 귀가 쫑긋 솟아있는 검정색 고양이네요. 아비시니안 고양이라고 하는데, 자, 게다가 자, 이 아비시니안 고양이는 입양 돈으로 구매가 가능해요. 로벅스가 아닙니다. 로벅스가 아니고요. <laughs> 잠시만요. 원래 여기 이 자리에 원래 저 검은 고양이가 있었거든요. 이 모자를 쓰고 있는 검은 고양이가 원래 있었는데, 일단 지금 검은 고양이는 이제 입양돈으로 구매가 가능하게 들어왔고, 그렇다면 다음번 한 달 후에 돌아오는 사막맵에서는 황금색 아비시니안 고양이가 혹시 나오지 않을까요? 이건 그냥 뭐 내피셜입니다, 여러분들. 안 돌아가는 머리 굴려서 한번 생각 예측을 한번 해본 거고요. 자, 그러면 신규 펫을 한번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750원이네요. 굉장히 싸네요. 굉장히 싸요. 오, 아비시니안 고양이 일단 등급을 좀 보겠습니다. 자, 희귀네요. 희귀 등급입니다. 일단 타물을 좀 먹여보고, 자, 날물도 먹여보고. 오. 자, 그러면 한번 타볼게요. 와, <laughs> 귀엽다. 달리기 모션이고요. 달리기 모션은 다른 고양이들과 비슷한 것 같고요. 날개도, 네, 날개가 생기면서 이렇게 날고 있습니다. <laughs> 귀엽네. 자, 이 아비시니안 고양이는 일단 희귀 등급이고, 그리고 입양돈으로 구매가 가능하고, 그리고 입양돈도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은 펫이기 때문에 요거는 그렇게 가치가 높을 것 같진 않아요. 아, 요거 근데 가치가 좀 궁금하긴 하다. 요게 지금 오늘 이제 출시 첫날이잖아요. 하루가 지나면 또 못 구하는 펫이기 때문에 요게 가치가 진짜 궁금하네. 자, 그러면 서버 가서 또 어떤 식으로 거래가 되는지 한번 거래를 해볼게요. 빵빠라빵빵. 자, 서버 들어왔고요. 한번 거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잠깐만, 아, 여기 지금 그렇게 거래하는 친구들이 많지가 않네요. 다 아마 지금 상점에 가 있나? 자, 아, 다 여기 상점에 와 있구나. 자, 상점에 와 있는데, <laughs> 자, 여기서 한번 이제 펫을 꺼내놔 볼게요. 거래가 사실 크게 기대는 안 하는데 그래도 혹시 몰라요. 거래 들어왔다. 거래 들어왔다. 아, 빨드 들어왔다. 빨드. 백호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와이번에 해마가 들어왔고, 돌고래, 그다음 매머드가 들어왔습니다. 그래도 전설 펫 한 마리 일단 들어왔어요. 제가 이거 무능으로 이걸 변경을 하면은 이 친구 어떻게 바꾸나 한번 볼게요. 우리 친구 수락했다. 수락했어. 이거는 괜찮은 거래일 것 같은데?
제가 무능으로 변경하면 이 친구 한번 거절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거절했다. 우리 친구 <laughs> 거절했습니다. <laughs> 거절했고, 자, 다음 거래 받아볼게요. 자, 이번엔 오! 홍학? 수락했다. 와, 이 홍학이 수락을 하네? 오, 홍학이면 완전 대박인데 이거? 거절했다. 자, 제가 디스코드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친구인데, 네, 날물 제시했습니다. 이거 엄청 듣거래인데? 날물이면 너무 듣거래인데? 우리나라 유저인데, 자, 이거 우리나라 친구인데 날물이면 너무 손일 것 같은데, 날물이? <laughs> 날물이 너무 손인데, 아, 빵신을 위해서 할 수 있다고? 아, 그런 거래 원치 않습니다. 네, 안 할게요. 네, 안 하겠습니다. 자, 지금 디코에서는 날물 제시가 들어왔는데 날물이 많이 손해죠. 날물이 많이 손해고 아마 지금 빵구여서 네, 저한테 일부러 좋은 거래 해주려고 이렇게 제시를 한 것 같고요. 일단 다시 서버에서 한번 거래를 좀 받아볼게요. 자, 어우, 여기 엄청 많은 친구들이 여기서 지금 거래를 하고 있는데, 좋아. 여기서 한번 펫을 꺼내놔 볼게요. 어우, 여기 괜찮은 서버 들어온 것 같은데. 자, 거래 들어왔습니다. 거래 들어왔고요. 오, 야, 북극여우 들어왔다. 북극여우. 잠시만요. 북극여우, 날타 북극여우가 들어왔네? 거절했다, 거절했다. 이상하네, 다들 거래가. 다들 왜 수락했다가 거절하지? 자, 또 거래 들어왔고요. 이번에는 백호가 들어왔습니다. 백호가 몇 마리 들어오는지 볼게요. 백호가 2마리에 그 다음에 시바견, 그리고 투칸 들어왔고 와이번 들어왔습니다. 무능이면 모르겠는데 무능으로 변경해볼까? 무능으로 변경해볼게요. 아, 무능으로 변경하니까 바로 거절한다. 일단 날타면은 어느 정도 거래가 되는데 무능이면은 거래가 잘 안되는, 네, 그런 분위기고요. 아니면 여기 반대로 여기 지금 요 고양이 친구들한테 한번 보내볼까? 뚱냥이 2마리를 제시를 해보겠습니다. 기다리고 있다. 수락하네, 수락하네. 뚱냥이 2마리는 수락을 하네. 뚱냥이 2마리는 수락, 어? 또 거절했네? 또 거절했네. 또 거절했어? 다들 수락을 누르고 거절을 하네. 뭐 버그인가? 왜 이러지 오늘? 자, 핑냥입니다. 이 친구 핑냥이고, 핑냥이한테 쭉 올리자. 자, 우리 같은 고양이야 친구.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우리 친구. 자, 내가 <laughs> 5마리 올려줄게. 5마리. 자, 5마리 넣었어요. 자, 핑냥이 기다립니다. 일단 수락 한번 눌러보고요. 친구 고민한다, 고민한다. 아, 거절, 거절. 네, 우리 친구 좀 오랫동안 고민하다가 거절을 했어요. 역시 어렵다. 이거는, 이 펫은 거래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까 디코에서 DM 보냈던 우리 한국인 친구가 하고 싶다고, 네, 지금 <laughs> 입돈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 아비시니안 고양이를 못 산다고 그래서 제가 타물로 거래하기로 했습니다. 타물로. 네, 날물은 좀 너무 많이 이득일 것 같고, 자, 타물로 거래할게요. 2마리 올릴게요. 2마리. 네, 이렇게 거래해도 저는 괜찮은 거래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네, 관농이님과 거래하도록 할게요. 거래 고맙고요. 2마리를 타물 하나랑 거래하면은 괜찮은 것 같아. 오, 좋은 거래 고맙고요. 자, 일단 서버 들어왔고요. 여기서 다시 한 번만 더 거래를 한번 받아볼게요. 자, 이 친구는 흰술록입니다. 흰술록. 아, 흰술록 욕할 수도 있는데 빨리빨리 올려야겠다. 9마리, 9마리, 9마리. 자, 우리 친구 거절하지 마시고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우리 친구. 아, <laughs> 거절했다. <laughs> 자, 우리 친구 거절했고요. 자, <laughs> 9칸 다 올릴 때까지 기다리지도 않았어요. 자, 이 친구 젖소고요. 자, 여러 마리 올려볼게요. 자, 네. 아, 바로 거절. <laughs> 기다리지도 않고 거절하네. 아, 쉽지 않네, 쉽지 않아. 거래 들어왔다. 거래 들어왔습니다. 자, 거래 들어왔고, 자, 황금 타이거 들어왔습니다. 무능으로 할게요. 무능으로. 무능 3마리. 무능 3마리 수락하네. 3마리로 황금사자 1마리 거래했습니다. 3마리까지 올릴 필요 없었나? 2마리만 올릴 걸 그랬나? <laughs> 자, 어쨌든 거래했습니다. 네, 황금사자랑 거래를 했고요. 근데 황금사자도 뭐 그렇게 가치가 높지가 않기 때문에, 네, 이것도 뭐 이렇게 딱 좋은 거래라는 느낌은 안 나네요. 네. 네, 오늘은 아비시니안 고양이. 자, 이번에 새로 나온 신규 펫이죠. 새로 나온 신규 펫. 자, 거래 들어왔다. <laughs> 잠깐 거래 좀 받아볼게요. 어떤 거래일까? 좋은 거래였으면 좋겠는데. 오? 유령 드래곤? 이거는 듣거래지. 타는 유령 드래곤이야. 이거는 괜찮은 거래인데? 지금 이제 마지막 인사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오, 수락했어. 자, 거래하겠습니다. 와, 좋은 거래했다. <laughs> 아, 이제 마지막으로 끝내려고 했는데, 네, 좋은 거래를 했네요. 마지막에. 어? 유령 드래곤이랑 거래가 되네? 지금 유령 드래곤으로 거래했습니다. 오, 무려 800 로벅스짜리 펫과 거래를 했어요. 오, 이야, 그것도 타는 펫이야, 타는 펫. 와. 오늘은 요 아비시니안 고양이를 거래를 해봤습니다. 가치가 이렇게 높진 않지만 그래도 이 입양에서 로벅스가 아닌 입양 돈으로 살 수 있는 펫을 출시를 해줘서 굉장히, 네, 반갑고요. 이게 첫날이어서 그런지 또 은근히 또 거래가 되네. 그리고 이 등급이 희귀 등급이기 때문에 네온 만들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네온 만들어서 더 좋은 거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빵구들 안녕.